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2024년 6월 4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6장 27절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출애굽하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를 내려주시면서 일곱째 날 안식일에는 거두러 나가지 말라고 하셨죠. 6일째 날에 두 배로 거두라 하셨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도 어떤 사람들이 일곱째 날에 거두러 나왔더니 이제 만나가 없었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느 때까지 내 계명과 율법을 이렇게 무시하겠느냐 말씀을 하시죠. 내가 너에게 안식일을 줌으로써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주고 일곱째 날에 아무도 나오지 말라 또 한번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일곱째 날에 이제 백성들이 안식을 하였고요. 그 이름을 만나, 히브리 말로 이것이 무엇이냐, 그게 이제 그것을 부르는 고유 명사가 되었습니다. 가시가시 희고, 가시는 식물의 일종이라고 하는데요. 맛은 꿀 섞은 과자처럼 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 대대 후손을 위해서 간수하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낼 때 광야에서 먹인 양식을 기억하기 위해서 간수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오멜은 2리터 정도 되는데요. 모세가 아론에게 항아리를 가져서 한 오멜 2리터를 담아서 이제 하나님 앞에 두게 하고, 이게 결국에는 증거판과 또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함께 하나님의 법궤 언약궤 안에 이제 보관을 하게 되었죠. 40년 동안 만나를 먹고 가나안 접경에 이르기까지 만나를 먹었습니다. 오멜은 10분의 1 에바, 오멜은 2리터, 에바는 20에서 약 22리터 정도 되는 수치라고 합니다. 사도행전 15장에는 예루살렘 회의에 대한 이제 상황이 전해지는데요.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 이제 성도들을 가르치는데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 및 그들 사이에, 유대인들 사이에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이제 바울과 바나바 및 몇 사람을 대표로 보내기로 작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예루살렘에 첫 번째 이제 총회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이제 영접을 받고 이 하나님께서 행한 모든 일들을 이제 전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파 출신의 어떤 사람들은 이방인에게도 할례를 행하고 율법도 지키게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결론을 누가 내리느냐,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은 13절에 보면은 야고보가, 처음에는 17절에 보면 베드로가 의견을 개진을 하였고요. 이방인들도 우리와 똑같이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 믿노라, 이런 의견을 이제 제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인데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입니다. 예수님 생전에는 믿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행적과 죽으시고 부활하신 모든 것을 보더니 가장 앞장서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고, 이렇게 전체 사도회의 가운데 최종 결론을 낼 정도로의 어떤 영향력이 있는 사도 못지않은 그러한 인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 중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하실 자를 찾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에 더러운 것, 음행, 목매어 죽인 것, 피, 우상, 음행, 목매어 죽이는 것, 피, 이것만 멀리 하라고 이제 의견을 제시를 하였고, 모든 자가 동의를 하여서 이게 이제 결론이 되었습니다. 할례나 율법이나 다 필요 없고 이 기본적인 것만 이제 피하자, 이렇게 결론을 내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22절에 보면 사도와 장로 교회가 이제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몇 사람을 택하여서 안디옥으로 이제 가는데 그때 유다와 실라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 형제들에게 문안하고 또 사람을 택하여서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 바울과 함께 이제 그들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이방인들에게 지우지 않는 것이 옳은 줄 알았다. 그래서 우상제물, 피, 목매어 죽인 것, 음행만 멀리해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이렇게 편지를 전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결론을 내리고 또 계속해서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 거주하면서 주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했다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처음부터 크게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이끄셔야 믿음의 길로 가고 또 믿음이 자라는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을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 중요한지를 늘 기준을 삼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에 걸림이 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믿고 먼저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많다고 해서 그것을 이제 새롭게 신앙생활하는 초신자들에게 강요하면서 그들을 괴롭게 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우리나 초신자나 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성도가 되었으며 믿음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믿음을 자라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안에서 저희가 마땅히 하나님 섬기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 외에는 하나님 인간적인 생각이 앞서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바른지도 또 분명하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지혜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늘 우리를 광야에서 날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로 먹이시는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에게도 오늘날에도 기적을 베푸시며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널리 전파하고 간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